배에다 말고 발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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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일어나서 그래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지금 백핸드가 배치기 되는데 괜찮아. 그렇지. 발에 힘만 줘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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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오, 좀 좋아지나. 그렇지. 좋아지잖아. 그렇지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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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지잖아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좀 힘 줘. 발에다 힘 줘. 그렇지. 백핸드 할 때도 좀 힘 줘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백핸드 할 때도 힘 줘. 그렇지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갖다 대지 말고 백핸드 쳐. 아니야, 아니야. 상체다. 백핸드. 그렇지. 아니야. 아, 나이스. 아니야, 상체야. 형. 발이 <laughs> 너무 돈다. 발이 너무 돌아. 그렇지.
아, 근데 이거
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. 그렇지. 발에다가 그렇지. 그렇지. 형 상체 돌리지 말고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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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그렇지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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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
아유,
좋아. 여기서 봐봐. 아, 지금 잘하고 있어.
아유,
다시 봐봐. 잘하고 있어. 여기서 치고 여기서 그냥 앉아. 살짝 앉아. 그다음 발에다 힘을 싹 줘. 그렇지. 거기서 올라가지. 여기서 공이 맞는 순간에 공을 봐. 요만큼 공을 보고 발에다 힘주고 멈춰. 이제 거기서 돌려. 면을 포핸드 면을 만들고 거기서 왼발을 밀면서 그대로 앉아. 너 오른발로 탁 쳐. 그 다음에 공을 봐야 돼. 돌려. 앉아. 차고. 돌려. 차고. 봐봐. 백핸드 면을 딱 맞았을 때 있지. 공이 맞고 요만큼 한 30cm 정도 갔을 때 멈추기 시작하는 거. 발에 힘을 주고 가만히 봐. 이러고 있어. 그러다 공을 포핸드 면으로 바꾸고 공이 날라오면 천천히. 그 다음에 오른발로 차고 또 공을 봐. 여기서 맞고 30cm 멈추고 돌려서 또 차고. 좋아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 발. 그렇지. 둘 다 발에 힘 줘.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배치기 하지 말고. 백핸드. 그렇지. 일어나서 그래. 백핸드. 그렇지. 지금 안 일어나지. 그렇지. 무릎하고 고관절이 안 일어나지. 그 다음에 포핸드 조금 힘을 더 주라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좋아. 좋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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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일하지 말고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나이스. 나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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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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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그렇지. 그렇지. 조금 더 힘줘. 그렇지. 발에다 힘줘. 그렇지. 임팩트. 아니야, 아니야. 백핸드 움직이지 말고. 그렇지.
아이씨, 또 아니야.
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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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